오늘은 2025년 2월 4일부터 7월 28일 현재까지의 카카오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함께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지금부터는 주가 차트의 흐름과 주요 지표를 중심으로 투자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기술적 시각을 중심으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카카오의 주가는 지난 6개월 동안 큰 폭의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5월 20일 주가는 36,300원으로 최저점을 기록한 후 빠르게 상승세를 탔습니다. 상승세는 6월 24일 최고가인 71,600원을 기록하면서 정점을 찍었고요. 이후 단기 조정을 거쳐 7월 28일 현재 시점에서는 55,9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 가격은 고점 대비 약 22% 하락한 수준이죠. 하지만 여전히 최저가 대비로 보면 약 54% 가까운 상승률을 유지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기술적 분석에 들어가겠습니다. 이동평균선, 거래량, 캔들 패턴, 그리고 매물대 분석까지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이동평균선을 살펴보면 차트 상단에 표시된 5일, 20일, 60일, 그리고 120일선이 현재 중요한 시그널을 제공합니다. 주가는 5월 중순 이후 5일선과 21선을 강하게 돌파한 후 급등세를 이어갔고 이 흐름은 6월 중순까지 이어졌습니다. 특히 5일선이 21선을 골든크로스로 상향 돌파한 시점이 상승 전환의 신호였으며 이 구간에서 매수세가 집중적으로 유입된 점이 눈에 띕니다. 이후 5일선이 단기 과열로 급격히 우상향하며 주가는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고 이는 6월 말 조정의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주가는 21선과의 이격이 줄어든 상태로 단기 조정 후 안정 구간으로 진입하고 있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다만 5일선이 하향세를 보이고 있으며 21선과의 데드크로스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60일선은 우상향으로 전환되고 있으며 이는 중기적인 상승 흐름의 지속 가능성을 나타냅니다. 하지만 121선은 아직 상승 전환 전으로 장기적 추세 전환 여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구간입니다. 거래량도 중요한 힌트를 줍니다. 6월 20일 거래량이 약 1675만 주로 폭증했는데 이는 주가가 최고점을 찍기 직전 대규모 매수세가 몰렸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거래량의 급등은 보통 단기 고점의 신호로 해석되며 이후 주가 조정과 맞물리는 경향이 큽니다. 실제로 6월 말 이후 하락세가 나타난 것은 거래량 피크 이후 나타나는 전형적인 피로 신호라고 볼 수 있죠. 반면 최근 거래량은 비교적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으며 이는 급격한 투심 이탈보다는 매물 소화 과정에 가깝습니다. 이제 캔들 패턴을 살펴보겠습니다. 5월 말부터 6월 중순까지는 장대 양봉이 연이어 출현하며 강한 상승 모멘텀을 보여주었고 이 구간에서 하락 조정 없이 지속적인 상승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6월 24일 고점 부근에서는 장대 음봉과 도지 캔들이 연속적으로 등장하며 상승세의 피로감과 매물 출현 신호가 감지되었습니다. 특히 6월 말엔 하락갭과 음봉이 반복되면서 이익 실현 매물로 인한 급락 조정이 본격화되었고요.
최근 흐름에서는 하락세 속에서도 십자형 캔들이 반복 출현하며 매수와 매도 간 힘의 균형이 잡혀가는 흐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주요 지지선과 저항선 분석도 중요합니다. 현재 주가인 55,900원은 과거 저항 구간이었던 6월 초에 박스권 상단과 거의 일치합니다. 이 가격대는 과거 돌파를 시도했으나 여러 번 저항에 막혔던 가격대로 지금은 이 지점이 새로운 지지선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반대로 6만원 부근은 단기 저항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20일 이동평균선이 이 가격 근처에서 눌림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 이를 강하게 돌파하지 못하면 조정이 더 길어질 수도 있죠. MACD와 RSI 같은 oscillator 계열 지표로도 추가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 현재 MACD는 시그널선 아래에서 수렴 중이며 히스토그램의 봉 길이가 점점 짧아지고 있어 하락 모멘텀 약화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RSI는 과매도 수준까지는 내려오지 않았지만 50선을 하향 돌파한 후 다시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구간에서 RSI가 50선을 확실히 회복해줄 경우 다시 상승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볼린저 밴드도 참고할 수 있습니다. 주가는 현재 중심선 근처에서 움직이고 있으며 상단 밴드까지의 여유가 있습니다. 밴드폭 자체는 6월 고점 대비 많이 축소되었고요. 이는 변동성이 줄어드는 과도기적 국면을 나타내는 것이며 향후 상단을 돌파할 경우 다시 한번 급등 흐름이 나올 여지가 생깁니다. 마지막으로 매물대 분석입니다. 56,000원에서 58,000원 구간엔 매물대가 두껍게 쌓여 있으며 이 구간은 단기 매물 소화 구간으로 해석됩니다. 반면 5만원 초반 구간은 비교적 매물이 적어 하락 시 지지선이 약할 수 있는 위험 구간입니다. 따라서 하락 시 51,000원에서 52,000원 구간을 지켜주는지가 중요하고 상승 시 6만원에서 62,000원 돌파 여부가 추세 전환의 키포인트가 됩니다. 정리하자면 카카오의 주가가 5월 저녁을 기점으로 급등세를 보인 후 현재는 조정 국면에 진입해 있습니다. 이동평균선과 거래량 그리고 각종 보조 지표들을 종합하면 현재는 단기 조정 이후 반등 가능성을 시험하는 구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확실한 추세 전환을 위해서는 매물대 소화와 함께 주요 이동평균선 돌파 여부가 핵심이겠고요. 현재 위치는 중립에서 다소 우호적인 흐름으로 추세 반등의 갈림길에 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종목 관련 정보 드리기에 앞서 안내드릴 사항이 있으니 꼭 집중해주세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이미지를 절대 잊지 마셔야 합니다. 스마트폰을 들고 세력이라는 단어를 입력하려는 손 그림이 있고 우측에는 네잎클로버 모양으로 표시된 핵심 메시지가 나란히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카카오톡, 텔레그램, 문자 전송 이 세 가지 연락수단이 선명하게 적혀 있죠. 여러분이 이 번호와 아이디만 기억해서 행동으로 옮기시면 이 화면이 여러분의 완전한 투자 가이드로 바로 바뀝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 보는 차트와 뉴스는 이미 대중에게 공개된 정보입니다. 하지만 진짜 돈을 벌려면 그 정보 뒤에 숨은 큰손들의 매집 구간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이 그것입니다. 세력들이 물량을 쌓아 올리는 단계에서 여러분이 미리 종목에 진입할 수 있다면 그 뒤에 올 상승 파동의 절반 이상을 미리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 투자자들은 공시 한 줄, 뉴스 헤드라인 한 줄 뒤늦게 보고 뛰어들다 손해를 보거나 이미 오른 가격에 진입하게 되죠.
여러분이 문자로 세력이라고만 보내시면 전용 시스템이 포착한 세력 매집 구간 종목 리스트를 100% 무료로 즉시 받아보게 됩니다. 단순히 종목 코드만 나열하는 게 아닙니다. 매집 시작 시점, 누적 매집 물량, 현재 평균 매입 단가, 예상 추가 매집 구간까지 꼼꼼하게 정리된 리포트를 드립니다. 이 정보를 받아보는 순간 여러분은 지금 시장에서 진짜 대세가 어디로 향하는지를 한눈에 파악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화면 우측 중간에 보이는 개미들이 살아남는 시장이라는 문구. 주식시장은 언제나 불확실성의 연속입니다. 대형 호재 하나 없어도 외국인 기관 수급 변화만으로도 주가는 출렁입니다. 이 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디서 조정이 올지, 어떤 이벤트가 악재가 될지, 언제 비중을 줄이고 다시 늘려야 할지를 미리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바쁘고 모든 변동성을 놓치지 않고 지켜볼 수도 없습니다. 저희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문자 한 통을 트리거로 삼아 매일 아침 당일 주의 업종 종목 리포트를 발송합니다. 주요 외국인 기관 매매 동향, 공매도 비율 변화, 돌발 공시 요약, 심리 지표까지 종합 분석해 오늘 업종은 공매도 리스크가 높으니 비중 축소, 다른 종목은 반등 가능성이 높으니 분할 매수 같은 구체적 대응 방안을 제시해 드립니다. 이를 통해 개미 여러분은 대형 손실 구간을 사전에 비켜가고 상승 구간에 적절히 편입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에 위치한 평단 목표가 정보입니다. 여러분, 종목을 무작정 담아두고 오르겠지 하며 기다리기만 하면 어느새 손익분기점 아래에 갇히게 되거나 반대로 예정보다 일찍 타이밍을 놓쳐 수익을 놓칠 수 있습니다. 제대로 된 매매 전략은 내 평단가는 얼마인지, 언제 익절하고 언제 손절할지 분명히 정리돼 있어야 합니다. 저희 서비스는 여러분의 평단가와 목표 수익률, 리스크 허용 한계를 입력값으로 받아 각 종목별 최적의 익절가와 손절가를 정확한 수치로 제시해 드립니다. 예를 들어 평단가 5,300원인 첫 번째 종목은 6,000원 돌파 시 80% 익절, 5,000원 이탈 시 20% 손절처럼 여러분이 실제 주문창에 바로 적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가이드를 드리는 겁니다. 이 정보만 제대로 활용해도 감정 매매에서 벗어나 체계적인 매매가 가능합니다. 이 모든 혜택은 여러분이 휴대폰을 꺼내 메시지 앱을 열고 세력 한 단어만 010-2701-6611로 보내면 시작됩니다. 문자가 어렵다면 카카오톡과 텔레그램으로도 동일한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셔도 무관합니다. 어떤 방법을 사용하시든 여러분이 선택하신 방법으로 100% 무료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고민하십니까? 나에게 정말 도움이 될까? 정보가 좀 늦으면 어쩌지? 이런 걱정은 이제 그만하세요. 이미 수천 명의 구독자분들이 문자 한 통으로 시스템을 가동시키고 전월 대비 평균 25% 이상의 추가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그분들은 더 이상 차트 앞에 밤을 새지 않습니다. 대신 문자로 받은 분석 리포트를 확인한 뒤 지정된 타이밍에 매매 버튼만 눌러 수익을 챙길 뿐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 다른 사람들이 차트에 매달려 있을 때 한 발짝 앞서가는 투자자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바꿀 결정적인 순간은 바로 지금입니다. 화면에 나오는 이 이미지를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손끝이 움직이는 그 순간이 여러분의 투자 역사를 새로 쓰는 시발점이 됩니다. 휴대폰을 꺼내 메시지 앱을 열고 세력을 입력한 뒤 세 가지 방법 중 하나 선택하셔서 보내세요. 이 한 통의 문자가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전문가 시스템의 눈과 귀로 무장시켜 줄 것입니다. 그리하여 세력의 움직임을 읽고 개미의 함정을 피하고 정확한 평단과 목표가를 관리하면서 비로소 시장에서 주도권을 잡게 될 것입니다. 망설이지 마십시오. 시장은 여러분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시고 이 강력한 무료 서비스를 경험하세요. 자, 여기까지 잠시 안내드렸고 이어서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이어서 현재 카카오를 둘러싼 최근 이슈들과 향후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전망들을 하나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앞서 기술적 흐름을 보셨다면 이제는 펀더멘털과 시장 환경 측면에서 카카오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를 같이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겠죠. 카카오는 여전히 우리 생활 속에서 밀접하게 사용되는 플랫폼 기업입니다. 카카오톡을 비롯해 카카오페이, 카카오 모빌리티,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등 다양한 계열사들을 중심으로 생태계를 유지하고 있죠. 하지만 이런 방대한 구조는 장점이자 동시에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최근 들어 카카오는 사업 구조 재편, 계열사 상장 및 지분 매각, 인공지능 분야 투자 확대 등 다양한 변화의 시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단연 카카오 모빌리티 매각 논의입니다. 이미 시장에선 카카오가 계열사 구조조정에 들어간 것으로 받아들이고 있으며 이는 그룹 전체의 전략 변화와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확장 전략에서 수익성과 내실 중심의 경영으로 방향을 틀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카카오 모빌리티는 택시 호출, 내비게이션, 대리운전, 주차 등의 플랫폼을 보유한 핵심 자회사이며 현재 기업 가치는 시장에서 약 8조 원 수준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카카오는 이 지분 매각을 통해 유동성을 확보하고 그 자금을 인공지능 사업이나 카카오엔터 등 핵심 사업으로 집중 투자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와 연결해서 두 번째 이슈는 카카오엔터 상장 추진입니다. 카카오엔터테인먼트는 음악, 영상, 웹툰, 글로벌 콘텐츠 등 다양한 IP를 보유한 기업으로 이미 일본 픽코마, 국내 멜론과 같은 플랫폼을 통해 강력한 수익 기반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엔 일본 및 동남아시아 시장에서의 성장이 두드러지고 있으며 K 콘텐츠에 대한 글로벌 수요 증가와 맞물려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시장에선 2026년 전후로 상장이 추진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으며 이 경우 카카오의 가치 재평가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주목할 만한 이슈는 AI 중심의 신성장 동력 확보입니다. 2025년 상반기 동안 카카오는 AI 전문 인재 확보와 자체 AI 기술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특히 카카오브레인을 중심으로 대규모 언어 모델, 음성 합성 기술, 이미지 생성 기술 등에 대한 R&D를 강화하고 있고요. 또 카카오톡, 카카오페이, 카카오워크 등 기존 플랫폼 서비스에도 AI 기능을 적용해 사용자 편의성과 체류 시간을 동시에 끌어올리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카카오워크의 AI 스케줄링 기능은 기업 고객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얻고 있으며 향후 B2B 시장 확대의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성장 이슈들에 반해 여전히 해결해야 할 구조적인 문제들도 존재합니다. 대표적으로 지배구조와 관련된 불확실성, 그리고 규제 리스크입니다. 카카오는 2021년 공정거래위원회의 지주사 규제 논란 이후 수차례에 걸쳐 지배구조 정비를 시도해왔지만 아직 완전히 투명하고 안정적인 구조로 자리 잡았다고 보기엔 어려운 상황입니다. 특히 김범수 전 의장 관련 지분 문제와 지주사 역할을 하는 카카오의 자회사들 사이에서의 내부 거래 이슈 등은 여전히 투자자들의 불신 요인으로 남아있죠. 또한 카카오페이와 카카오뱅크와 같은 금융 플랫폼과 관련해서는 금융당국의 규제 가능성도 계속 주시해야 합니다. 최근 금융당국은 플랫폼 금융에 대해 일정한 책임성과 투명성을 요구하고 있고 이에 따라 금융 계열사의 수익 모델이 제약을 받을 수 있다는 우려도 일부 존재합니다. 물론 카카오는 이에 대비해 내부 통제 시스템을 강화하고 있고 계열사 간 협업 방식을 조정하고 있지만 시장은 여전히 이 부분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섯 번째는 글로벌 확장 전략입니다. 카카오는 일본과 동남아시아, 미국 일부 시장에 콘텐츠와 플랫폼을 진출시키며 글로벌 비즈니스로의 확대를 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 시장에서는 픽코마의 성장세가 여전히 탄탄하며 현지 웹툰 시장 점유율은 1위를 유지 중입니다. 카카오재팬은 상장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으며 이 경우 역시 기업 가치 상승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동남아에서는 카카오 게임즈를 중심으로 한 게임 유통과 카카오엔터의 음악 콘텐츠 사업이 확장되고 있고요. 다만 아직까지 매출 비중 자체는 국내 중심이라는 점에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해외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향후 전망에 있어서는 몇 가지 키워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AI 기반 수익 모델의 구체화입니다. 단순히 기술을 개발하는 것에서 나아가 실제 매출로 전환되는 구체적인 사업 모델이 나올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AI 상담, AI 광고 추천, AI 콘텐츠 큐레이션 기능 등이 유료 구독형 모델이나 B2B API 판매로 이어질 경우 실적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계열사 구조조정의 마무리와 재평가입니다. 카카오 모빌리티 매각이나 카카오엔터의 상장 추진은 단순히 자금을 확보하는 의미를 넘어서 핵심 자산의 가치가 재평가될 수 있다는 기대를 불러옵니다. 즉, 단기적인 현금 확보 이상의 전략적 의미가 있는 것이죠. 특히 시장에서는 이러한 움직임을 선택과 집중 전략으로 해석하며 중장기적인 긍정적 신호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주가 re-rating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카카오는 현재 비교적 낮은 valuation을 받고 있는 편이며 이는 일부 부정적 리스크가 이미 반영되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만약 AI 부문에서 가시적인 성과가 나오거나 계열사 상장이 구체화된다면 시장은 이를 반영하여 주가를 다시 끌어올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이벤트들은 예상보다 빠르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타이밍을 놓치지 않기 위한 사전 준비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카카오톡과 관련한 수익 다변화 전략입니다. 카카오톡은 여전히 국내에서 가장 높은 점유율을 가진 메신저 플랫폼이며 사용자 기반은 거의 포화 상태입니다. 따라서 신규 수익 모델이 무엇이냐가 핵심인데요. 최근엔 오픈 채팅 광고, 이모티콘 구독 서비스, 챗봇 기반 상거래 연동 등 다양한 실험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중 일부가 시장에서 유의미한 성과를 보이게 되면 플랫폼 가치가 다시 한번 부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정리해보면 카카오는 현재 여러 가지 과제를 동시에 안고 있는 상황이지만 동시에 다수의 기회도 함께 존재하는 기업입니다. 특히 인공지능이라는 거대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카카오는 독자적인 기술 개발과 콘텐츠 IP 보유라는 두 가지 축을 활용해 기존 플랫폼에서 탈피하려는 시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가 본격적인 실적으로 연결되는 시점은 아직 단정 지을 수 없지만 현재는 전환점에 가까운 구간이라는 점은 분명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차트 앞에서 망설이며 시장의 흐름을 놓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종목이 뜰까? 다음 테마주는 어디일까? 라는 질문을 던지며 하루를 시작하지만 결국 급등락 장세 앞에서는 누구 하나 제대로 예측하지 못하고 우왕좌왕하죠. 그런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 정보와 조금만 다른 방법을 쓴다면 그 패턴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습니다. 010-2701-6611 이 번호로 상한이라는 문자 한 통입니다. 내용 칸에 꼭 단 두 글자 상한만 입력해 보내세요. 이 단순한 행동이 여러분을 뒤늦게 뛰어드는 개미에서 시장 선도 정보 투자자로 전환시켜줍니다. 여러분이 문자 버튼을 누르는 그 3초 안에 여러분의 휴대폰으로 오늘의 상한가 급등, 후보 종목 리스트와 핵심 매매 타이밍이 담긴 보고서가 즉시 전송됩니다. 왜 상한이 중요하냐고요? 주식시장에서 상한가는 단순한 가격 제한이 아닙니다. 상한가로 직행한다는 건 곧 매수세가 매도세를 압도해 수급이 집중되었다는 뜻이며 그 밑바탕에는 대량 매집 세력의 확실한 흔적이 있습니다. 소수의 기관과 외국인이 대규모 지분을 사들이고 그 물량이 풀릴 때 발생하는 급등 모멘텀을 미리 포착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누구보다 먼저 그 랠리에 올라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매집 흔적을 일반 개인이 HTS나 MTS 차트, 수급 차트만으로 찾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 방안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매집 끝나는 시점을 포착하는 것은 전문가팀이 수많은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제공하고 여러분은 그 정보를 문자로 받아 실행만 하면 되는 겁니다. 문자 전송 후 받게 될 보고서에는 다음과 같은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첫째, 매집 구간, 진입 타이밍 세력이 거래량을 집중시켜 주가를 살짝 올려놓은 바로 그 가격대가 붉은색으로 강조되어 있습니다. 둘째, 목표가 시나리오, 어느 구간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지, 10% 구간에서 30% 구간까지 몇 퍼센트를 분할 매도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안내합니다. 셋째, 손절가 최소 방어선이 만에 하나 흐름이 반전될 때 즉시 탈출할 수 있는 가격을 제시해 손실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넷째, 테마 배경 요약해보자면 왜 이 종목이 지금 상한가 랠리를 노릴 수밖에 없는지 관련 산업 이슈 수급 흐름을 간단히 정리해드립니다. 이 모든 보고서가 100% 무료로 제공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별도의 회원가입 과정은 전혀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은 오직 문자 앱만 열고 받는 사람의 010-2701-6611 이 번호로 내용에 상한을 입력해 전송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뿐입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에게도 방법이 있습니다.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로 메시지 주셔도 동일하게 종목을 100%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매일 실시간 호가창 분석으로 매수, 매도 잔량 변화, 포착, 수급 주체 전환, 시그널 공유, 당일 이슈 요약 및 내일 모닝 브리핑까지가 이루어집니다. 이곳에서 여러분은 전문가들과 직접 소통하며 매일 밤 11시에도 수급 요약본을 확인하고 시장이 열리기 전 내일의 주요 타이밍까지 예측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과연 이게 실제로 효과가 있을까? 라고 의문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수백 명의 구독자들이 이 서비스를 이용해 단 몇 시간 만에 10%, 20%, 심지어 30% 이상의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가령 지난달 한 구독자님은 문자를 받고 바로 진입했더니 15% 상승 후 시장가 청산으로 150만 원의 수익을 거뒀고 다른 구독자님은 손절 라인을 잘 지켜 손실 없이 이익을 지킬 수 있었다며 감사 인사를 전해왔습니다. 이러한 성공 사례가 쌓이며 문자만 보내면 된다는 입소문이 퍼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눈앞에 놓인 기회를 잡기 위해선 속도와 정확성이 필수입니다. 문자 서비스는 이 두 가지를 모두 제공합니다. 문자 한 통으로 정보 수집과 분석 과정을 건너뛰고 바로 실행 단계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행의 속도는 곧 수익의 크기로 직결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100명 중 실제로 문자를 보내는 분은 아마 16명도 채 안 될 겁니다. 하지만 그 5명이 바로 다음 랠리의 주역이 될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도 그 5명 안에 들고 싶다면 지금 바로 휴대폰 문자 앱을 켜세요. 받는 사람의 010-2701-6611 이 번호로 상한 두 글자만 입력해 전송하세요. 문자 버튼을 누르는 바로 그 순간 여러분은 시장의 중심에 발을 들인 것입니다. 이제 행동만 남았습니다. 차트 분석에 매달리지 마시고 정보의 홍수 속에서 길을 잃지 마세요. 단 한 통의 문자로 여러분의 투자 전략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문자를 보내고 시장의 판도를 바꾸는 초고속 투자자가 되어 보시기 바랍니다.